와카가라카라 웨스키라 웨셰셰셰셰셰 할렐루야. 믿고 원합니다. 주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 집 보증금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보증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아칼라데스 나카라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하나님 와칼라데스 나카라 하나님 저도 51월 주의 작정기도에 참석하고 있지만 형편이 없고 상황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 내일까지 하고자 합니다. 성령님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와칼라데스 나카라 와사사사사사 오직 주여 믿음으로 주여 거룩함 있게 하여 주시고 저 속에 있는 미움의 영, 주님 한탄의 영, 주여 불평의 영, 거룩하지 못한 걸 회개합니다. 하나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사람 말 믿고 아버지 많은 큰 어른 인생이었나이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새롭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왈라레 케레 케레 웨스크라 와사사사사사사사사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레디에 켈라데스 나커라 와카카카카카카카 아버지 와라로레 케레 웨스키라 주여 와라로라라라라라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 성도님 술 중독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십시고 주여 술 중독 상단계입니다. 아주 어려운 시기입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술 중독은 끊어질지어다. 술 중독은 끊어졌습니다. 소장님 통해서 하나님 주여 아버지 그가 훈련받게 하시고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술 중독을 아버지 나사렛 예수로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모든 환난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잠재워 주십시고 주여 제가 주의 일만 해야 되지만 상황이 어려서 아버지 그럴 수 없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웨켈라데스 나카라 할렐루야. 웨켈라데스 나카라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와칼라데스 나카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지는 자입니다. 아버지 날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시고 아버지와 코로라라라라라 케레케레와 아버지와 라로라라라라라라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에스케레 에스케레 사방의 채권단에서 하나님 만날 문자와 전화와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모든 것이 멈춰질지어다. 오 주여 와칼라데스 나카라 와사사사사사사사사사 외데데데데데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는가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웨켈라데다가 와와카로로라라라라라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모든 문제를 아시는 성령님 도와주시옵시고 빌려간 돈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난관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 보증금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전 아버지 집사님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시고 저희의 보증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켈라데서 나카라 해결될저다. 아버지 전기세 수도세 와칼라데서 내 가스세 아버지 주여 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 해결하여 주십시고 와칼라데서 나카라 하나님과 오로라라케라. 아버지 너나 말씀 순종하게 하시고 내 안에 거룩함 있게 하여 주십시고 하나님여 주여 나의 가문 떠나갈지어다. 주 속에 있는 어리석음은 떠나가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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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칼라데서 나카라. 아버지 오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로.